엄마, 여기 간 좀 봐주세요.
응,
내가 이거 무치면서 엄마, 무치면서 간을 보긴 했는데 그렇게 뭐 싱겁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
응.
근데 밥으로 반찬을 해서 드시면 이게 싱거울래는지 어떨래는지 모르겠다. 이거 요번에
싱겁지 않겠는데? 색깔을 보니.
수미네 반찬에서 요번에 만드신 거보다 한번 드셔봐. 간이 어떤지. 어때? 나도 한번 먹어볼까?
맞아, 간이.
간이 맞아?
응. 그지?
엄마 한 숟갈 더 드셔봐. 그쪽 말고 약간 연한 부분 쪽으로 해갖고 이거 물을 뿌려가지고 추려가지고 물을 뿌려가지고서는 촉촉하게 만들어갖고 무친 거거든.
응. 어, 어쩐지 부드럽다 그랬어.
부드럽긴 한데 뭐 다른 간 더 필요한 거 있어?
응. 없어. 단 것도 맞고.
단 것도 이 정도면 된 거 같고. 근데 내 입에 살짝 싱거운 거 같은데 엄마?
응. 안 싱거?
아닌가?
응. 맛있는데? 이제는 아주 일류 요리사가 됐는데?
<laughs> 자, 어머니 드셔.
어,
나도 밥 한 그릇 퍼가지고 올게요, 엄마.
그래. 응, 응.
드시고 계세요.
맛있다.